In and out 아시나요? 동그라미 원 안에 in 하면 들어가고 아웃 하면 나와야 되는데 청기백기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시작할게요. In! 아웃! 다. 나오세요. 아웃! In! 아웃! 야, 보기가 좋아요. 아웃! 이 삐끗하고 봤어, 이거. 예, 업고 있는 애 나오세요. <laughs> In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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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In이에요, in. In. 아웃. In. 각이 안 서는데. 아웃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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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 하다가 in. In. 늦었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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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n. <laughs> 자, 최종전. 아웃. In. 어? 최종적으로 이 친구가 늦었으므로 우승자가 나왔습니다. 최종 우승자는 유사대왕구리. <laughs> 자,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죠. 고마워요. 고마워요.